I won't break a heart, no. Where is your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사회 삼 강 세계의 기후지역과 열대 우림 기후지역의 주민생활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기후는 어느 지역의 날씨가 오랜 시간에 걸쳐 평균적으로 나타내는 상태를 말하는데, 세계 기후는 대체로 연평균 등온선이 위도와 평행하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기온이 점차 낮아지는 연평균 기온과 적도 부근과 중위도 지역은 강수량이 많고 일 년 내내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 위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일대와 극지방은 강수량이 적은 연 강수량 등에 의해 열대기후, 건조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로 나뉘어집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면 열대기후는 적도 부근으로 연중 높은 기온이 유지되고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팔 도씨 이상이 되어 강수량이 많은 곳에는 상록, 활엽수림으로 이루어진 밀림이 형성되는 것을 말하고, 건조기후는 남북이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일대로 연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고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적어 식생이 잘 자라지 못해 사막과 초원이 분포하는 것을 말합니다. 온대기후는 중위도 지역으로 계절 변화가 뚜렷하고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삼 도씨에서 십팔 도씨에 이르러 낙엽 활엽수림이 분포하는 것을, 냉대기후는 온대기후보다 고위도로 겨울이 춥고 길며 기온의 연교차가 커 침엽수림이 분포하는 것을, 한대기후는 극지방 부근으로 연중 기온이 낮고 가장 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 도씨 미만으로 짧은 여름 시기 일부 지역에서 이끼나 풀이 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와 불리한 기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기온이 온화하고 강수량이 적당한 곳이 인간 활동과 식량 생산에 적합해 온난하고 강수량이 적당하여 농업에 유리한 온대 및 냉대기후, 일 년 내내 온화하여 도시가 발달된 열대 고산기후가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 조건이 될 것이고, 덥고 습하며 밀림이 울창하여 경지개간이 어려운 열대기후, 연 강수량이 부족하여 농업활동이 어려운 건조기후, 매우 춥기 때문에 농업활동이 어려운 한대기후가 인간 거주에 불리한 기후조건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열대 우림 지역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프리카의 콩고 분지, 남아메리카의 아마존 분지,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섬과 보르네오 섬 등과 같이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적도 부근에 위치하는 지역이 이에 해당하고, 가장 추운 달의 평균 기온이 십팔 도씨 이상으로 계절의 구분 없이 연중 덥고 강수량이 많아 매우 습하며 거의 매일 오후에 소나기성의 스콜이 내립니다. 다양한 종류의 크고 작은 나무들이 빽빽한 열대우림을 형성하여 다양한 동식물의 서식지, 산소 공급, 다양한 자원 공급, 온실효과를 억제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렇다면 열대우림 기후 지역의 주민들은 어떤 생활을 해나갈까요? 우선 덥고 습하기 때문에 단순한 형태의 얇은 옷을 입고 음식이 쉽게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해 조리할 때 기름이나 향신료를 많이 사용, 다양한 열대과일을 먹으며 통풍을 위해 얇은 벽과 큰 창문, 빗물이 잘 흐르도록 하기 위한 경사가 급한 지붕이 있는 집, 해충과 짐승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전통적으로 가옥의 바닥을 지면에서 띄운 고상가옥 등에 거주합니다. 또한 전통적으로 숲을 태워 만든 농경지에서 농사를 지은 후 땅이 척박해지면 이동하며 카사바, 얌, 옥수수 등을 재배하고 많은 비에 흙 속 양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농사짓기에 부적합하여 화전농업이 발달하였으며, 유럽인의 식민지배 이후 선진국의 자본과 기술, 원주민의 노동력, 열대기후를 결합하여 천연 고무, 카카오, 바나나 등 시장에 판매하기 위해 재배하는 작물인 상품 작물을 대규모로 재배하는 플랜테이션이 발달합니다. 아시아에서는 비옥한 평야에서 일 년에 두세 번 벼농사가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은 최근 여러 가지 변화를 겪고 있는데, 농경지 및 목초지 개간, 도시 건설, 자원개발, 도로 건설 등으로 열대 우림의 면적이 감소, 원주민의 생활 터전이 파괴, 전통적인 생활 방식의 변화가 일어났고, 독특한 자연 환경과 원주민의 생활체험 등 다양한 관광상품 개발, 생태 관광 등의 관광산업이 발달하고 있으며, 교통이 편리한 해안이나 강가에서는 일찍이 무역이 이루어져 도시가 발달하여 현대적인 주민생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도시로는 태평양과 인도양을 연결하는 해상교통의 중요 지점으로 외국에서 수입한 상품을 그대로 다른 나라로 재수출하는 형태의 무역인 중개무역으로 성장, 세계적인 금융업의 중심지가 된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의 수도로 주석을 캐기 위해 근로자들이 모여들어 고속 성장한 쿠알라룸푸르, 아마존강 유역의 천연 고무 수출항으로 발달한 마나우스 등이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다음과 같은 경관이 나타나는 지역의 기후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침엽수림, 타이가. 침엽수림은 냉대기후 지역에서 볼 수 있죠. 그러면 제시된 보기들 중에서 냉대기후에 대한 설명을 찾아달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 짧은 여름철에 이끼와 풀이 자란다. 이것은 한대기후에 대한 설명이니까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이 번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아 건조하다. 이것은 건조기후에 대한 설명이죠. 삼 번 연중 기온이 높고 연 강수량이 풍부하다. 이것은 열대기후에 대한 설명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사 번 겨울이 춥고 길며 기온의 연교차가 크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죠. 오 번 일 년 내내 봄과 같은 날씨가 나타난다. 이것은 열대 고산기후에 대한 설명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인간 거주에 유리한 기후 조건을 보기에서 고르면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 좀 전에 온대 및 냉대기후 지역은 기온과 강수 조건이 농업활동에 유리하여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이 거주하였고, 열대 고산기후 지역도 일 년 내내 온화하여 인간이 거주하기에 유리하다라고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므로 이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의 일 년 내내 온화한 고산기후와 리을의 온난하고 강수량이 적당한 온대 및 냉대기후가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은 어느 기후지역의 전통 음식을 소개한 글이다. 이 지역의 주민생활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이 지역에서는 입맛을 돋우고 음식이 쉽게 상하는 것을 막기 위하여 기름과 향신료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것은 열대 우림 기후지역에 대한 설명이죠. 제시된 보기 중에서 열대 우림 기후 지역과 관련이 없는 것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계절마다 의복의 형태가 달라진다. 이것은 틀렸죠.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은 덥고 습하기 때문에 단순한 형태의 얇은 옷을 즐겨 입지 여러 가지 형태의 의복을 입지는 않습니다. 이 번 고상가옥이나 수상가옥을 짓는다. 맞죠? 삼 번 일 년에 두세 번 벼농사가 가능하다. 아시아 지역에서는 비옥한 토지에서 일 년에 두세 번 벼농사가 가능했죠. 사 번 전통적으로 단순한 형태의 얇은 옷을 입는다. 이것도 맞고요. 오 번 망고스틴, 두리안 등 열대 과일을 즐겨 먹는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 그래프와 같은 기후가 나타나는 지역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제시된 그래프에 나타난 기후는 기온이 십 도씨에서 이십 도씨로 계속 유지가 되는 일 년 내내 봄과 같은 온화한 날씨가 지속되니까 열대 고산기후가 되겠죠. 자, 제시된 보기들 중에서 열대 고산기후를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일 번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고 일교차가 커서 사람이 살기에 불리하다. 이것은 건조기후에 대한 설명이니까 정답이 아니고요. 이 번 밀림이 울창하여 경지를 개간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람이 살기에 불리하다. 이것은 열대기후에 대한 설명이죠. 삼 번 여름에 기온이 높고 비가 많이 내려 벼농사가 잘 되어 사람이 살기에 유리하다. 이것은 온대 계절풍 기후 또는 열대 계절풍 기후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 번 기온이 낮아 지표가 얼음으로 덮여서 작물 재배가 어려워 사람이 살기에 불리하다. 이것은 한대기후에 대한 설명이죠. 오 번 적도 부근의 해발고도가 낮은 지역과는 달리 날씨가 온화하여 사람이 살기에 유리하다. 이것이 열대 고산기후에 대한 설명이므로 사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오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가, 나는 열대 우림 기후지역의 대표적인 농업 방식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가, 이동식 화전농업, 나, 플랜테이션입니다. 일 번 가는 생산한 작물을 대부분 수출한다. 이것은 플랜테이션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므로 일 번은 틀렸고요. 이 번 가는 선진국의 자본과 기술을 이용한다. 이것도 플랜테이션에 대한 설명이므로 틀렸습니다. 삼 번 나는 이동하면서 농사를 짓는 방식이다. 이것은 가의 이동식 화전 농업에 대한 설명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사 번 나는 천연고무, 카카오 등을 대량으로 재배한다. 이것이 맞는 표현이죠. 오 번 가와 나 모두 유럽인의 식민 지배 이후 발달하였다. 자, 이것은 틀린 표현입니다. 유럽인의 식민 지배 이후 발달한 것은 플랜테이션만 해당이 되는 것이지 이동식 화전농업은 해당되지 않으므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 번 문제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이상으로 중학교 이 학년 사회 삼 강 세계의 기후지역과 열대 우림 기후지역의 주민생활에 대해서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